반갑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메이플스토리 비전 토크라는 제목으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었죠. 좋은 주제였어서 바로 영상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이때 제가 부산에 혼자 놀러가고 있어서 혼자 해운대 걸으면서 유튜브 백그라운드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 학년 개강을 앞두고 있어서 이월 마지막 주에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좀 많이 바빴어서 이제서야 영상을 만듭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비전 토크 주제들 중에서 저에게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바로 보스 패턴의 개선이었습니다. 이거 말이 많죠? 개선해주겠다 해주겠다 했는데 결국 이천이십삼 년까지 와버렸습니다. 운영진이 이에 대해서 말한 건 컨트롤이나 성장 경험으로 극복이 불가능한 패턴, 캐릭터의 성장 체감을 저해하는 요소를 담은 보스 패턴에 대해 개선을 하겠다고 했는데요. 그 예로 루시드의 패턴 겹침 현상과 더스크 듀켈 검은 마법사, 매그너스 운석과 같은 운석류 패턴, 그리고 매그너스와 파플라투스의 과한 패턴을 손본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운석류 패턴, 이 말을 듣자마자 아, 이거 신궁 각이다, 이게 떠올랐습니다. 메이플스토리의 가장 큰 특징은 투디 게임이라는 걸 들 수가 있는데요. 던파, 로아, 블소, 와우와 같은 쓰리디 알피지 게임 속 보스 패턴을 피하는 것과 비교를 해본다면 평면 위에서 피할 수 있는 쓰리디 게임과는 다르게 선 위에서 피해야 하는 메이플스토리는 보스 패턴을 어렵고 다양하게 만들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선으로 되어 있는 필드 위에서 싸우는 메이플이기 때문에 같은 선상에 서 있는 보스 자체의 패턴을 어렵게 만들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가로축의 패턴을 어렵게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시로는 보스들의 밀격 패턴이 되겠죠. 그래서인지 요즘 나오는 보스들의 특징은 여러 개의 층이 보입니다. 가인셀과 칼로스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메이플스토리는 세로축의 패턴이 또 있습니다. 이것을 저는 보통 맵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시그너스의 토네이도, 지닐라의 실이 있고 항상 화두가 되었던 운석류 패턴이 대표적이죠. 유저를 괴롭히는 것은 보스 자체 패턴과 맵 패턴, 가로와 세로를 담당하는 패턴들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스전의 패턴을 어렵게, 더 어렵게 내려다보니 보스 자체의 패턴은 뭐 슈퍼 넉백 정도가 가장 위협적인 것 같고, 맵 패턴도 원래 자쿰이나 핑크빈에서부터 시작한 고정 데미지부터 해서 이천십이 년에 등장한 매그너스를 기점으로 체력 비례 데미지 운석, 그 뒤를 이어 더스크나 듀켈에서는 데미지는 줄이되 스킬봉인 암흑과 같은 상태 이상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운석류 패턴의 유저들은 이제 피로감이 몰리기 시작했고, 특히나 신궁과 같이 내성이 낮은 직업은 운석이 가장 위험한 패턴이기도 하죠. 보스 자체의 패턴은 어느 정도 컨트롤을 이용해서 극복을 한다 치더라도 운석은 피할 수 있는 건 피할 수 있지만 후딜이나 선딜이 있는 스킬을 사용하면서 하강하는 속도가 빠른 운석에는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내가 운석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운석이 떨어지지 않길 바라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운영진이 비전 토크에서 제시한 컨트롤이나 성장 경험으로 극복이 불가능한 패턴이고 캐릭터의 성장 체감을 저해하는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신궁이 왜 좋아지는 걸까요? 신궁에게는 보스전 솔플에서 매우 강력한 무기인 더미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궁의 더미 스킬, Arrow Illusion의 효과는 매우 강력합니다. 모든 보스의 움직임을 무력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은 보스 자체 패턴을 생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우나 윌, 둔켈 하시는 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보스들 구석에 몰아놓고 떨어지는 운석이나 콩알탄을 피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맵 패턴에만 집중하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맵 패턴 중에서도 운석 패턴을 손을 본다? 이거 완전 히트죠. 아마도 제 생각에는 운석을 운적 요소에 의지하는 것에서 이제 컨트롤을 요하는 새로운 패턴이 나올 수도 있고, 운석의 속도를 낮게 설정하거나 빈도를 적게 설정하는 등 난도를 낮춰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신궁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이런 운석 패턴이 여기서 좀 더 쉬워진다면 신궁은 솔직히 말해서 무서울 게 없다고 봅니다. 현재 운석 패턴을 가지고 있는 대중적인 보스, 스우, 매그너스, 더스크, 둔켈 정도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 보스들의 운석 난이도가 낮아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제 생각에는 정말로 위험한 요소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스우의 전기줄 패턴에서 운석을 신경 안 써도 되고, 뭐 매그너스의 수면가스를 운석과 함께 피하지 않아도 되고요. 더스크 같은 경우에 공포 패턴이 걸렸을 때 운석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수도 있습니다. 둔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가지 엘리트 보스들이 사용하는 상태 이상과 패턴을 운석과 함께 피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모든 유저들에게 보스 난도가 낮아지겠지만 신궁은 애초에 보스 자체의 패턴을 거의 보지 않기 때문에 난도가 낮아진 맵 패턴의 체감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어떻게 신궁 한번 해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리부트에선 신궁이 인기가 없어서 안 하시려나? 어, 제가 듣기로는 보조 직업이 인기가 많다고 들었는데, 뭐 아무튼 본섭에서 메이플을 시작하실 때 신궁을 키우시는 거, 이거 주식으로 치면은 우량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앞에는 농담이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